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요즘에 검수완박이다 해서 논란이 굉장히 많죠. 네, 검찰 수사권 완전 박탈, 네, 검수완박. 그래서 이게 사실상 우리가 본질적으로 생각하게 되면은요, 국민을 중심에 놓고 생각하게 되면은 사실상 답이 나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검수완박, 경찰과 검찰이 계속 수사권을 가지고 수사권, 기소권 뭐 이런 걸 가지고 계속 대립하다 보니까 또 거기다가 공수처까지 만들었죠. 그러면은 국민들 같은 경우에는 세금 부담만 늘어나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뭐 공수처, 검찰, 경찰, 또 검찰도 보십시오. 뭐 대검찰청, 고등 검찰청, 뭐 지방검찰청 해가지고 정신이 없습니다. 네, 경찰도 마찬가지죠. 네, 경찰도 뭐 경찰청장, 뭐 지방경찰청, 또 계속해서 이 경찰 조직도 거대해지고 비대해지고 있는 거죠. 거기다가 자치경찰까지 도입하고 해양 경찰청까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공수처, 그리고 검찰, 경찰, 그리고 이 아주 무수한 하부 조직들, 여기에다가 해양경찰청, 거기에다가 또 지방자치경찰들, 이런 식으로 계속 세분화시키게 되면은요, 결국에는 국민 세금 부담만 늘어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실상 국민들에게 예산을 아껴서 국민들에게 국민 배당금이라든지 국민 권익금, 국민주를 나눠주는 것이 굉장히 좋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좋은 공약 함께 추진하기 운동을 제가 하면서 좋은 공약은 우리가 여야를 떠나서 어떤 후보를 떠나서 국민들이 함께 추진한다면은 국가 발전에 더 크게 기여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경찰과 검찰을 통합하면 그냥 해결되는 거예요, 사실. 네, 그래서 수사권을, 기소권을 누구에게 주느냐 이런 거 가지고 국력을 낭비할 이유가 없습니다.
검경을 통합하고 해양경찰청도 통합하고 공수처 다 통합해가지고 국민안전원으로 하고, 그 국민안전원장은 정치로부터 완벽하게 독립할 수 있게끔 국민이 선출하게 되는 겁니다. 국민안전원장. 그래서 우리가 교육감을 국민이 선출하듯이 국민안전원장을 국민이 선출하게 만들고요. 완벽하게 정치로부터 독립을 시켜놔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공수처, 경찰, 검찰, 해양경찰, 뭐 지방자치경찰 다 통합해가지고 결국에는 예산을 아끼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이 뭐 수사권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국민안전원에서는 경찰, 검찰을 다 통합해갖고 국민안전관으로 하는 거예요. 국민안전관. 그래서 국민안전관을 우리가 수사 전문, 기소 전문, 그리고 또 뭐 방범 전문 이런 식으로 전문화시키게 되면 간단하게 해결될 문제를 이게 진영 논리에서 계속 싸우고 정치 논리에서 누구를 수사하니 마니 정치 검찰이니 이러니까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국민 주권이 완성되고 철저하게 수사라든지 이러한 수사라든지 이러한 사법권들이 결국에는 국민에게 이걸 돌려드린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은 답은 금방 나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국민안전원으로 하고 경찰, 검찰도 국민안전관으로 하고 그리고 방범 전문, 교통 전문, 해양 전문 이렇게 되면은 5개가 다 통합이 돼가지고 우리가 그 예산을 아껴가지고 국민배당금 협의회에서 내년에 국민들께 배당금을 얼마씩 드릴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국가는 주식회사처럼 운영을 해가지고 그 허경영 전 후보의 얘기가 저는 공감을 합니다. 그래서 수익을 많이 내게끔 해야 돼요. 네, 그래서 뭐 외국인 관광객 유치 정책, 외국인 환자 유치 정책, 외국인 유학생 유치 정책, 또 무역 활성화 정책, 자유무역 협정 정책, 해외 기업 유치 정책, 또 우리 해외로 나가는 우리 기업들 유턴 정책 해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돈을 벌 수 있는가. 그리고 또 뭐 각종 뭐 우리가 세수를 확대할 수 있는 다양한 정책들을 우리가 입안해 가지고 전개한다면은 충분히 이것은 우리가 극복해낼 수 있는 과제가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